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함께 뜨거운 마음으로 걸어갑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두 사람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출발했는데 이 두 사람의 행선지는 엠마오라는 마을로 한 이십오 리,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보통 사람 걸음으로는 한 두 시간이면 충분한 거리인데 두 사람의 걸음걸이로는 영 힘이 없어서 뭐 한참 걸릴 것 같은 그런 터덜터덜 힘없는 발걸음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 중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은 예수님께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예수님의 언행을 지켜본 사람들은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위해서 보내주신 메시아가 확실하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유대 나라를 로마로부터 해방시키기도 전에 허무하게 체포되셨고 하룻밤, 하룻밤 만에 재판에서 사형 언도를 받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습니다. 원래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크잖아요. 예루살렘에서 도망치듯이 엠마오로 걸어가는 그들의 발걸음에 힘이 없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엠마오는 아마도 지금의 칼로니의 모자라고 하는 동네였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들이 걸어가는 이 길은 옛날 다윗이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언약궤를 옮길 때 이용하던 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다윗성을 수도로 삼고 그곳에 언약궤를 옮겨오고자 했을 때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 기럇 여아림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언약궤를 옮기는 규례에 대해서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언약궤를 원래 블레셋에 빼앗겼다가 다시 돌려받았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새로 만든 수레에 실어서 보냈거든요. 다윗도 그렇게 옮겨도 되는 줄을 줄, 되는 줄로 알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효가 그 수레를 몰았습니다. 아효가 궤 앞에서 가고 아마도 웃사가 수레 뒤에서 갔을 텐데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를 때에 소들이 뛰어서 수레가 흔들렸나 봅니다. 웃사가 언약궤를 붙들었더니 그 순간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셔서 웃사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이 베레스 웃사, 웃사를 치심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그 현장에서 그 모습을 직접 보고는 마음이 얼마나 두렵고 낙담이 되었겠습니까? 사무엘하 육 장 구 절 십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여부스 사람들로부터 예루살렘 성을 빼앗자마자 추진한 프로젝트가 바로 언약궤 프로젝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윗성에 오면 자신의 왕권이 더 공고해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잔뜩 희망에 부풀었었는데 웃사가 죽는 것을 보고서는 다윗이 두려움에 빠지죠. 풍선처럼 부풀었던 희망은 바람 빠진 풍선처럼 되었고 절망에, 절망이 다윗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프로젝트를 취소하죠. 다윗, 다윗은 오베데돔의 집으로 언약궤를 옮겨놓고서는 다윗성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의 다윗의 발걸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발걸음과 비슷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후 오베데돔의 집에서부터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베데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다시 언약궤를 옮길 때에는 율법에 기록된 대로 규례대로 어깨에 메어서 옮겼습니다. 다윗은 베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서 춤을 추는데 다윗의 아내 사울의 딸 미갈이 그, 그 모습을 보고는 업신여길 정도로 미친 듯이 기뻐하면서 춤을 추죠. 오베데돔의 집에서부터 언약궤를 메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길은 처음에는 처음에 그가 실패했을 때는 절망과 낙심의 길이었을 것이나 이제 그 길은 기쁨과 감사의 길, 춤추는 길로 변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두 제자가 걷는 그 길이 바로 그런 길이었습니다. 어깨가 축 처진 채로 걸었었는데 잠시 후 그들은 그 길을 다시 돌아갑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다른 제자들을 향해 돌아가는 그 길은 기쁨과 감사의 길로 변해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 있었습니까? 그들이 예수님과 함께 걸었기 때문입니다. 그들과 함께 걷고 있던 분이 예수님인 줄은 몰랐었지만 마침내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것을 깨닫, 깨닫게 되었을 때 그들의 걸음걸이는 절망과 낙심의 걸음에서부터 기쁨과 감사의 걸음으로 바뀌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걸었을 때에 그들이 변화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저와 함께 세 가지 나눌 텐데, 첫 번째는 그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이 직접 보고 들은 것, 것만으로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을 고치셨고 귀신을 내쫓으시며 죽은 자도 살리셨습니다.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그들이 옆에서 보았던 예수님은 나라를 되찾을 만한 충분한 힘이 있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소망을 걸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 소망은 너무나도 허무하게 절망으로 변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던 이 모든 된 일은 어떤 이야기입니까? 바로 그 소망이 절망으로 바뀌게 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그분께 소망을 품고 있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됐지? 그분이 왕이 될 것이라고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어떻게 그분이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허무하게 돌아가실 수가 있지? 예수님께서 그들 옆에 다가가셔서 물으셨을 때 그들은 그분이 예수님인 줄 몰랐어요. 그들 그 둘 중 하나인 글로바가 예수님을 향해서, 아, 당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으면서 이 며칠 동안 거기에서 일어난 일을 당신 혼자만 모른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그들의 허무한 심정을 그대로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품었던 소망, 그러나 이것이 어떻게 절망으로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그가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겉모습만 보고 예수님의 미래에 있을 영광과 번영만을 생각했습니다. 성경에도 메시아가 오시면 나라는 번영을 이루고 다윗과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메시아께서 임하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으니까 그럴만도 합니다. 그런데 선지자들, 특히 이사야 선지자 같은 선지자들은 메시아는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길을 걸으면서 영광에만, 번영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 제자들을 향해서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해서 선지자들이 어떻게 기록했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이성적인 판단을 넘어서 믿음의 지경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엠마오로 향하는 제자들이 변화된 이유는 그들이 이성적으로 판단하여서 절망하고 낙심했을 때에 말씀을 통하여 고난을 통과하여 영광으로 들어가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믿게 되어서 거기에서 소망을 다시 발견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교구 목사로 사역하면서 이러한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교구 사역 중에는 장례 사역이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 장례식장에 갈 때마다 유가족들의 눈물과 한숨을 만납니다. 많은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그리 깊게 생각하지 않고 살아가지요. 그러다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게 되면 적잖이 당황하고 나아가서 절망하게 됩니다. 그들이 흘리는 눈물, 그들이 내쉬는 한숨은 그 절망의 표시입니다. 저는 다른 사역도 중요하지만 빈소에 찾아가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유가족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분들이 이 목사의 얼굴을 봐서 또는 함께 찾아온 성도들의 얼굴을 봐서 거기에 위로받는 것일까요? 또는 제가 따뜻하게 위로의 말을 건넨다고 해서 거기에 위로받는 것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절망한 이들에게 참된 위로와 소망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일어난다고 저는 믿습니다. 소망을 잃어버린 이들에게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셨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변화를, 변화되기 시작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과 걸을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기 때문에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가 길을 갈 때에 예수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시며 대화에 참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그랬습니다. 십육 절에 눈이 가려졌다 그랬다는, 그랬는데 이 말은 수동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누가 가린 것일까요? 성경이 밝히지 않으면 우린 뭐 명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학자들의 주석을 보니까 어떤 학자는 사탄이 눈을 가린 것이다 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학자는 그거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느 한쪽이 무조건 맞다고만 하기에는 두 경우 모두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공히 겪는 경험이지 않습니까?
때로 우리는 사탄으로 인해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께서 함께 계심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코람데오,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지만 사탄은 우리의 탐욕을 자극해서 우리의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게 하지요. 그럴 때에 우리는 마치 부모님을 잃어버린 아이처럼 불안해하고 슬퍼하게 됩니다. 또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가리실 때도 있습니다. 마치 자녀에게 좋은 선물을 공개하기 전에 눈을 잠시 가리시는 부모님처럼 주님은 우리의, 우리에게 잠시 눈을 가리시거나 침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시면, 이것을 신학적인 말로는 계시라고 하는데, 우리가 그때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실 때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됩니다. 열왕기하 육 장에서 아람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아람 왕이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미리 알려주시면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야기를 해서 미리 준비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도단에 있는 엘리사 한 사람 잡기 위해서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서 엘리사가 있는 성을 포위합니다. 그때 엘리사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환이 함께 있었는데, 사환은 눈앞에 펼쳐진 그 상황 때문에 두려워했지만 엘리사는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요? 사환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을 엘리사는 보지, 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여주셨고, 그때 그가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또한 엘리사가 다시 한번 구합니다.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아람 군대의 눈이 어두워졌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그와 같이 눈이 가리어졌었습니다. 글로바와 또 한 제자가 예수님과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길게는 삼 년, 적게는 그래도 몇 개월 동안 예수님을 따랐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어디에서 만나든 알아볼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깊은 절망에 눈이 가려워졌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가리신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주님께서 옆에서 함께 걷고 계신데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슬프고 여전히 실망하고 여전히 낙심해 있습니다.
그러다가 함께 식탁에 둘러앉아서 예수님께서 떡을 들어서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실 때에 비로소 그들의 눈이 열려서 함께 계신 그분이 예수님이신 것을 알아보게 되었어요. 그제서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뵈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그들, 예수님은 무덤에 들어가셨고 아무도 죽음을 이길 수 없다고, 아무도 무덤을 박차고 나온, 나올 수는 없다고 생각하면서 모든 것을 포기했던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던 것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친히 말씀을 주셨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늘 하시던 것처럼 떡을 떼어서 축사하고 떼어서 나누어 주셨던 것을 깨달은 순간 그들은 더 이상 두렵지도 않고 슬프지도 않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을 보면, 우리 인간 이성으로 판단할 수 있는 그 수준에서만 현상을 보면 우리 인생은 낙심하고 절망할 이유만 수두룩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군 천사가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음을 볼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여러분과 함께 걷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서 주님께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때에 우리는 변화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예수님과 걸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기 때문에 그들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차디차게 식어 있었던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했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여러분, 이게 마음이 뜨거워졌다라고 하는 게 그냥 어느 정도 뭉클해졌다, 아, 감동을 받았다 정도가 아니라 마음이 뜨겁다라는 말의 헬라어 원어가 카이오인데 이건 불타다입니다. 불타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상태는 어떤 상태였습니까? 예루살렘을 등지고 엠마오를 향해 가면서 그들의 마음은 차디차게 식어져 있었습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 붙잡힐까봐 바들바들 떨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분께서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게 되었을 때 그들의 마음이 불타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들은 곧바로 예루살렘을 향해 돌아갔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제자들이 모여 있었고 그들 중에는 시몬으로부터 예수님 부활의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엠마오에서 돌아온 그들도 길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주님께서 떡을 떼셨을 때에 주님을 알아보게 된 일을 나눔으로써 다른 제자들의 마음도 불타오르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공통점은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마음이 불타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주님의 강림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기도하던 제자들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셨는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는 모양으로 임하셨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은 본래 예수님께서 잡히신 후에 제자들이 은신해 있던 은신처였으나 성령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셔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불로 임하신 이후에는 강력한 선교의 베이스가 되었습니다. 감리교 운동의 창시자였던 존 웨슬리도 마음이 뜨거워지는 체험을 통해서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 저녁에 웨슬리는 올더스게이트 길에 있는 한 모임에 매우 마지못해 참석하게 되었다라고 일기에 썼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마틴 루터의 로마서 주석 서문을 읽고 있었습니다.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쯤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에 이루시는 변화를 서술하는 단락에서 뭐라고 썼냐면, 나는 내 마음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다. 웨슬리가 일기에 뭐라고 썼냐면, 내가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구원을 위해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있다고 느꼈다. 그리고 그분께서 진정 나의 죄를, 나의 죄까지도 가져가셨다는 사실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확신이 내게 주어졌다라고 썼습니다. 웨슬리는 이날 이전까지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내가 믿음이 없는데 내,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설교합니까? 믿음이 없어서 고민하던 연약한 목회자였어요. 그런데 이날 이후로 그는 세계는 나의 교구다라고 하면서 탄광에서, 교도소에서, 길거리에서 복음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언제요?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였을 때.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만남으로써 성령 충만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전에 냉랭하던 마음으로 살아가던 때와는 전혀 다른 삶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보듬주일을 맞아서 라이프워킹 제십삼 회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캠페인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걷기 캠페인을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기 위함입니다. 특히 우울증 등의 질병으로 인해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소중함을 전하고 또 자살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그들 곁에 우리가 함께 있음을 알리기 위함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회원국 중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이고 자살이 십 대부터 삼십 대 연령층의 주요한 사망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우리나라 자살자 수는 일만 이천구백육 명으로 자살률은 인구 십만 명당 이십오 점 이 명입니다. 하루 평균 삼십오 점 사 명, 그러니까 두 시간마다 세 명이 자살로 삶을 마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는 오늘 평촌중앙공원을, 어, 주변을 걷게 될 것입니다. 천사 걸음을 완보한 것을 인증하는 캠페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걷는 것으로 이 캠페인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사람사랑 코스, 생명사랑 코스를 걸을 때에 그냥 걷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마음으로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요즘 아내와 함께 안양천을 걷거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걷는지 길이 좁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길을 걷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 또, 어, 그 우리 사람, 사람 사랑 코스, 생명 사랑 코스 걸을 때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통계를 생각하면요, 그 사람들 중에도 자살을 생각하는 우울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메시지를 통해서 먼저 우리가 절망이 아닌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말씀을 통해서 믿게 될 때에 우리의 눈이 열리고 마음이 뜨거워지게 될 것입니다. 평촌중앙공원을 우리가 수백 수천 번을 걸었어도 이전과는 다른 마음으로 걸으십시다. 오늘 우리와 함께 걷는 낯선 사람들의 마음에 우리의 뜨거운 마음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생명 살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부터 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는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엠마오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은 가벼웠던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발걸음이 가볍기를 바랍니다. 오늘 복음을 전하는 가벼운 발걸음들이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가닿아서 생명을 살리는 걸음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말씀을 듣고 눈이 열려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게 하시고 마음이 뜨거워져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절망이 아닌 소망을, 죽음이 아닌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도록 우리를 복음 전도자로 오늘 불러주시고 생명을 구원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함께 그렇게 간구하고 결단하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여 믿습니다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뜨거운 마음, 불타오르는 마음 주셔서 하나님 이 마음 가지고 생명 살리러 우리를 보내시니 감사합니다. 사람 사랑 생명 사랑 걷기 캠페인을 통하여 하나님 자살의 위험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해내고 또한 그들에게 생명 존중의 사상을 우리가 함께 전하며 하나님 특별히 자살 유가족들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그들을 위로하는 일들을 우리가 잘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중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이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같이 차디찬 마음으로 터덜터덜 힘없는 발걸음으로 무거운 발걸음으로 가는 사람들이었을 것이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복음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진 우리들은 이제 힘있는 발걸음, 기쁨과 감사함의 발걸음으로 춤을 추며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제자들이 하나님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예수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던 것처럼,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뜨거워졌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 오늘 뜨거워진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걷게 하시고 하나님 함께 걷는 이들에게 하나님 우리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하나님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죽음으로 이끄는 절망으로부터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구원의 복음이 있습니다. 구원의 생명이 있습니다. 주님, 주님만이 우리를 살리시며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줄로 믿사오니 주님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들, 우리가 준비하는 이 일이 하나님 참되게 하나님 또 참으로 소중한 일임을, 하나님 정말 중요한 일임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임을 깨닫고 하나님 우리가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주님 손 안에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먼저 뜨거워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눈을 띄워주시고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 뜨거워진 마음으로 불타오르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하나님 많은 이웃들 앞에 나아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소망을 잃고 낙심한 채로 차디찬 마음으로 터덜터덜 인생길을 걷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 보게 하심으로 마음이 성령으로 불타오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라이프워킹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캠페인을 하며 자기 파괴와 자살의 벼랑에 몰린 사람들에게 생명 존중의 메시지를 전하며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이심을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우리와 함께 걷는 많은 사람들에게 참 생명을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생명을 보듬는 사람들이 되어서 자살 유가족들의 마음도 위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